<clears throat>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자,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유하! 오늘 해볼 게임은 니디걸 오버도즈입니다. 수위가 좀 높다고 하는데 저는 모르겠으니까 일단 시작해볼게요.
방금 미자 트위치 정지 먹고 다음 주 쉬는 상상함. 레알 크크.
다음 주만 쉴까? <laughs> 처음부터. 뭐지? 라인. 방송용 계정을 만들었어. 로그인한 뒤 준비해줘. 비밀번호는 엔젤 카와이 카와이. 뭐야? 나야? 얘가 나야? 만약 내가 인터넷 안에서 죽거나 잡히거나 깨지거나 찔리거나 조리돌림 당하거나 신이 되거나 미쳐버려도 우린 언제나 함께야. 아, 얘가 얘야? 아침에 일어나고 싶지 않아. 나가기 싫어. 성실하게 일하기 싫어. 타인이 무서워. 어른은 개빡쳐. 머리도 깡통이야. 그치만 우쭈쭈 받고 싶어! 피 장비랑 설정 준비 도와줘서 고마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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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laughs> 피는 나와 다르게 머리가 좋으니 앞으로 잘 이끌어줘. 열심히 지시를 내려주면 돼. 이것저것 마구 시켜줘. 마구 시켜줘? 그럼 내 첫 방송을 시작하자. 어. 변신! 핫? 핫? 음. <clears throat> 나도 변신하지. 변신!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최소 백만 명이 넘는 덕후들에게 둘러싸여야 해. 힘을 합치면 최고의 스트리머가 될 수 있겠지? 안 될걸? <laughs> 네가 말하는 건 뭐든 다 한다고? 뭐든 다 한다고? 오케이. 놀까? 달달한 대화. 어른의 놀이.
어허.
왜? 아니! 왜? 머리를 쓰다듬어줘. 조금만 더. 소중한 사람이 생겼답니다. 당연 뻥이지. I love forever! 십구 금 방송. 그러면 방송을 할까나? 아, 선택해보고 싶은데 이거?
혹시 몰라서 이미지 하나를 준비했어요.
소리도 나지 않을까? <laughs> 눌러봐도 돼?
안 돼요.
이거 가자! 게임신앙 추억송으로! 머리 싸듬어줘. 머리 쌈쌈. 탈모되라, 탈모되라. <clears throat> 팔로워가 엄청 느는데 저게? 아, 이거 놔야겠다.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다! 아이고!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다! 누가 여기 비누칠 해놨냐? 어? 아직 변신밖에 안 했어. 변신했어, 변신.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뭐가 달라진 거지? <laughs> 특별한 응원? 특별한 응원? 아, 십팔 금이라며. 쪼악! 쪼악!
오늘은 잘까? 아니면 놀까? 호감도가 올라간대. 나 호감도 좀 올라가야 되거든? 아니야, 게임하게 할게. 라고 할 줄 알았지! 아니야, 게임할게. 아, 진짜 게임, 왜 이거는 다시 하, 하겠습니까? 그 창이 없어? 있을 줄 알았는데. 커뮤니케이션 할까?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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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laughs> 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이거. 말이 좀 뭐가 있네? 얘 말이 좀 뭐가 있네, 말이? 호감도가 이렇게 하면 떨어지네. 어쩔 수 없대. 야, 호감도 떨어뜨려야 되거든? 콘 비프에 관한 토맛짓을 알려줄게. 그건 대체 뭐길래? 십팔 금일까? 오늘은 나도 모르게 좀 과격했는걸? 정지당할지도 모르니까 아카이브는 지울 거야. 그럼 승천! 기스 날리기보다 살짝 노출하는 쪽이 숫자가 잘 늘어나네. <laughs> 역시 이대로 밀어붙여야 하나? 비밀? 이거 궁금한데. 어? 어? 헉! 놀랐는데? 어씨, 무서운데 얘? 좀, 점점 무서워지는데? 어디 보자. 새로 발매한 나토맛 콜라 리뷰를 방송으로 올려달라는데 보상은 나토맛 콜라 일 년분. 나토맛 콜라! 무려! 나토맛 콜라! 아, 안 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이런 거지같이 맛없는 물건을 홍보하다니 완전 범죄잖아. 일 년분 물량이 도착하는 순간 인생이 지옥이 되겠어. 전부 피에게 먹여야지. 야, 이 자식아! 약 먹고 자자. 너 안 되겠다. 뭐야? 뭐야? 나, 나 무서워! 괜찮아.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적당히 둘러대지 마. 모두가 정말 날 필요하는 생, 필요하로 하는 게 맞을까? 말도 안 돼! 뭐, 씨, 뭐 어쩌라고. 좋은 거 말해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전부라고 하면은 답정너 나올 것 같아. 그런 말 말고! 이럴 것 같아. 이응, 이응. 왜 계속 물어봐. 이번 방송은 십만 명 기념 방송 하겠네. 천사 떴다. 나 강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 천사 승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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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이 돌아가 버렸잖아!
저기 한번 올라갈게요.
안 보여! 아, 아, 안 보여. 오늘은 이거다. 이걸 해야 초감도가 떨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두가 좋아하는 인터넷 에이아이 세아야!
음. <gasps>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자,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해.
왜?
야, 이거 공포 게임이야. <laughs> 나 보면서 개 무서워.
이런 엔딩인가? 성실하게 일하며 같이 살자.
어, 해피엔딩이야?
백 일 후 알바 힘들었어.
<laughs>
오늘은 좀 늦을 거야. 무슨 무슨 일 있나?
야, 검열, 야, 준비해. 철 부탁한다. 너가 우리 팀을 살릴 수, 너의 손가락에 달려있어, 우리 팀. 어?
Game over. 도주 엔딩.
가출? <laughs> 살았다.
<laughs> 아, 노잼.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야, 이 게임 공포 게임이야. <laughs> 존나 무서워. 공포 게임이야, 공포 게임.
뭐지? 뭐지? 나 궁금한데? 나 그거 다섯 번째 그거 했어야 됐는데.
약간 혼자 해보고 싶긴 하다. <laughs> 방송용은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이게 방송용이지.
하긴 그건 그래.
<laughs> 이게 방송용이지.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여기에 자극적인 거 할수록 시청자 좋아하는 거 똑같지? 우리도 마찬가지. <laughs> 우리도 약간 자극적인 거 할수록 시청자 쫄, 쫄깃하지.
자극적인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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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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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나 봐.
으, 으, 자극적인, 자극적인 거. <laughs>
<laughs>
다른 의미로 자극적이긴 해 키키키키키키.
내가 자극제 그 자체지 뭘.
음.
그 잡채. 나는 좀 더 막장으로 가고 싶었는데 철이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양심 클릭했어.
어, 약간 위험했어. 약간 위험.
<laughs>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너가 우리를 살렸다.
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 안타깝네요.